가스 헤븐. 아, 이 맵은 좋지. 이 맵은 할만하지. 아니다. 발전기를 돌리려니 어그로를 끌다 돼지겠다. Where is 살인마? 이 맵도 참 넓어. 자, 살인마가 안 보인다고?
반가워요 물결표.
반가워요, 팀장님.
디명. 님.
반가워요, 팀장님. 이 맵은 큰 집이 중요해. 큰 집 요거 열면은 갑자기 인성전이 되어버리거든. 큰 집 한 바퀴 한 바퀴 도는 게 인성전이 되어버리거든. 땅땅땅. 오케이, 발전기 잘 돌리고 있고요. 살인마가 오기 전까지 돌릴 수 있겠다. 팀장님 어그로시네. 요거 여기. 우리 요 이제 시청자분이랑 같이 돌릴라 했는데 시청자분 가셨네. 살인마 저기 있나봐. 저기. 가자, 절로 가자. 오늘은 살인마 무서워. 왠지 이쪽 돌리고 있을 듯? 아니네. 뭐야 이거. 아, 부서진 토템이구나. 우리 호영계 있어서 덫인가 했네. 데바데를 하면 눈이 좋아지는 것 같아. 저런 거 보고 이제 저 뭐지? 하면서. 왜?
반가워요 물결표.
Nebula 1006.
네블라님 이번에도 와주셨네요.
님.
반갑습니다. 향월류님 맞으시죠? 향월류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까 낮에 한번 하고, 낮에 한 3시간 넘게 했나? 하고 이제 또 저녁에 또 하고. 아, 그래, 너 그래. 수인양이 절로 가세요. 나는 여기로 갈 테니.
적절한 사람 분배. 저분이 이제 살인마 하다가 <laughs> 스트레스 받아서 왔다고. <laughs> 네, 오늘도 너스 하신 거 아니에요? 너스? 너스 자주 하신다면서요. 이제 너스 하면은 스스로의 플레이에 짜증나는 거 아니에요? 티빙 같은 건 잘 안 당하잖아. 어우, 덫이 계속 걸려. 본인이 이제 스몰 게임 꼈다면서 덫에 더 잘 걸리는 것 같아. 이번에 또 어디 갔는가? 풀리겠다. 아, 일로 기어와서 힐하면 더 좋긴 할 텐데. 근데 살인마가 어차피 안 오네. 관심이 없네. 아, 섀도우본이 없으시구나. 그러면은 그거 있어요. 요즘에 그거 요즘 DLC로 나온 살인마 전구 있잖아요. 전구 닥터 걔 퍽 중에서 모니터 퍽이 있거든요. 그것도 섀도우본이랑 기능은 똑같은데 더 좋은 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너스들 요즘 그걸로 바꾸거든요. 섀도우본 아끼고. 아, 사만에서 없는 거구나. 아, 헐, 어떡하지 그러면은? 그때가 이제 제일 힘들 텐데. 막 시뻘건데 정작 퍽은 없어. <laughs> 전구는 1렙이시구나. 아, 진짜 어떡하면 좋노. 저는 그럴 때, 저는 그냥 생존자 하거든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그래서 딱 불포 거리형 생존자를 딱 그냥 냅두고, 이제, 그러니까 얘로 이제 블러드 포인트 계속 벌고, 얘로 번 돈을 이제 다른 애를 주는 거예요. 거기는 뭐 니아라든지 뭐 그렇게 계속 하거든요. 디바우로. 요즘 근데 디바우로 호프 그런 것도 자주 하더라고요. 퍽 이제 토템 많이 부수니까. 토템 퍽이 워낙 지금 상향이 많이 됐으니까. 그런 것도 많이 하더라고요. 아예 컨셉을 그렇게 하면서 한번 해봐도 괜찮겠네. 근데 이제 발전기 저 끝에 다 몰려 있을 텐데. 요쪽 라인 싹 다 돌려가지고.
나한테 올라나? 나한테 오네. 저분 맞겠다. 잠시만, 이분 직사인데? 이분 직사인데 이분 어떡하지? 지금 여기 완전 없거든? 와, 다행이다. 길막 제대로 했다, 씨. 근데? <laughs> 우리 둘이가 살렸어. 아, 잠시만, 내가 죽나요? 시청자분 살려주다가 내가 죽어버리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제 시청자는 제가 보호했습니다. 예, 저기 MANGAM님? 제가 보호해드렸습니다. 어쨌든 길막을 겁나 하면서 즉사를 막아줬어. 그리고 두 번 걸린 것도 내가 두 번 다 구해줬어. 오케이. 발전기 부쉈지만 다른 거 켜져 버렸죠. 야, 이거 실수를 한 거다. 티빙 한 거 아니다. 저분 또 즉사 아니야? 문으로 가는 거야? 쫓아가는 거야? 오케이. 안바보 아니고요. 나한테 오는 거네. 잠시만, 뭐 없는데? 뭐 없는데? 뭐 없는데? 여있네. 여있네. 발전기 부쉈고요. 여기 뭐 있나?
잠시만, 여기, 여기. 문이 어딨지? 문 저쪽 열렸을라나? 중앙에 뭐 없잖아 이제. 다 돌렸나? 안 오나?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아, 살았다, 살았다. 이팅, 이팅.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란. 아, 살았다. 아, 이거 4명 같이 살기 너무 힘들다. 미미안. 아이디 미미안이었네. 미미안.